오후 투망 나왔습니다. 어느 날이 앞 남대천이죠. 잠시 후에 졸복 투망을 들고 잠시 후에 한번 던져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썰어 먹으려고 합니다. 오늘 좀 많이, 많이 좀 한 50마리 정도, 오늘 낮에 30마리 정도 잡은 것 같고 3, 40마리 정도 잡았고 오늘 저녁에 한 2, 30마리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 내일 충분히 썰어 먹을 수 있습니다. 옷을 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전에 한 방 쳤습니다. 사이즈 좋죠? 한 20마리 되는 것 같아요. 아, 저 앞에 놔뒀던 걸 이쪽으로 다 옮겼네. 이쪽으로 다 옮겼어. 내일 옮기겠지. 오늘 사이즈 큰 거는 저 앞에 놔두고, 뒷바 큰 거는 한 마리 놔두고. 자, 철수하겠습니다.